라벤다 책방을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 올린 책은 절기에 관한 책입니다. 환경이 많이 파괴되면서 제철의 의미가 좀 무색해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절기는 절기더라고요. 24절기 중 입동에 대해서 낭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입동의 의미 되새길 수 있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제철 행복, 김신지 에세이, 인플루엔셜. 입동, 11월 7일 무렵, 겨울에 들어서며 겨울나기 채비를 하는 때, 긴 겨울을 함께 건널 준비를 하자. 입동엔 까치밥 닮은 선물이 제철. 겨울에 들어선다는 뜻의 입동은 11월 7일 무렵이다. 상강과 소설 사이, 겨울의 초입이라지만 예년 기온을 훌쩍 웃돌며 따뜻할 때가 많다. 절기를 살피다 보면 기후변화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다. 전해져 오는 기록과는 다른 날씨, 더 이상 이 계절의 물상으로 말하기 어려워진 것들. 이 때문에 절기를 구시대의 유물처럼 여기는 이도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절기야말로 기후변화의 지표가 되어준다. 추워야 할 때 덥고 더워야 할 때 춥다면, 경집에 개구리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고 추분에 눈이 내린다면 그건 우리에게 위기를 알려주는 신호일 것이다. 내가 겪는 계절이 옛사람들이 겪은 것과 크게 다르지 않기를 절기는 그 감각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해준다. 이맘때면 가지 끝에 막바지 단풍이 남아있는 나무들도 눈에 띈다. 비 한 번 내리면 어느 날 갑자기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 올해 단풍도 끝이겠지. 보내는 입장에서야 아쉽지만 나무의 입장에서는 차분히 겨울을 맞을 준비를 하는 것뿐이다.
마른 잎을 다 떨어뜨림으로써 수분과 영양분 소모를 최소로 줄인 채 겨울을 나는 것이다. 입동은 나무들처럼 사람도 겨울나기 준비를 해야 하는 때다. 옛 사람들에게 농사를 짓지 못하는 겨울은 식량이 부족해질 수밖에 없는 계절이었기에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 겨우내 먹을 식량을 저장했다. 가장 큰 겨울나기 행사는 김장이었다. 입동이 지나면 싱싱한 재료가 없어지고 추워서 일하기가 어려워지므로 온 마을 사람들이 모여 김장을 했다. 그 외에도 무청은 말려서 시래기를 만들고 감을 깎아 처마 아래 주렁주렁 곶감을 매달고 생선을 바람에 말리거나 소금에 재워 상하지 않게 보관하기도 했다. 긴 겨울 동안 쓸 땔감을 마련해 마루 아래 차곡차곡 쌓아두고 겨울바람을 버텨주길 바라며 창호지를 덧발랐다. 이 모든 준비는 추위가 이미 닥쳐온 후에 하면 늦는 것들. 그렇게 입동에는 부지런히 움직여 미리 겨울을 준비하던 마음이 서려 있다. 분주한 틈에도 조상들은 눈보라가 몰아치면 먹을 것을 구하기 힘들어질 새들을 잊지 않았다. 감을 수확하며 일부러 새들이 먹을 것을 몇 개쯤 남겨두는 마음. 산천이 꽁꽁 얼어붙었을 때 가지 끝에 남은 열매가 요긴하게 쓰이길 바란 마음. 그런 마음이 있어 까치밥이라는 이름이 붙고 여태 그 이름이 전해지고 있는 건 따뜻함이 유전되고 있다는 뜻이겠지. 입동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건 아무래도 혼자가 아니라 함께 겨울을 건널 준비를 하라는 말 같다. 이제 곧 바쁘게 사느라 연락이 뜸했던 지인들과 해가 가기 전에 모이자는 얘기를 나누겠지. 겨울은 지난 계절 동안 흩어져 살던 우리를 한자리에 모이게 하니까. 옷깃을 여민 채로 걸음을 서둘러 어딘가에 도착하고 문을 열자마자 두리번거리다가 손을 들어 반가움을 표시하고 찬바람 묻은 외투를 벗으며 마침내 마주 앉아 웃기까지. 다행히도 아직 시간이 남아있다. 약속 시간 전에 급하게 뭐라도 가져갈 것을 찾는 사람이 되지 않으려고 겨울나기 채비만큼이나 선물 준비도 미리미리 해둔다.
별것 아닌 마음은 전해지는 순간 별것이 된다. 마른 감나무 가지 끝에 매달린 까치밥은 멀리서 보면 꼭 오렌지색 전구를 켜둔 것 같다. 한겨울에도 꺼지지 않는 전구 하나 켜둔 마음으로 한창 이른 연말 선물을 고른다. 모든 선물의 꽃말은 하나. 이걸 보고 네 생각이 났다는 말. 입동 무렵의 제철 숙제. 다가올 연말 모임을 위한 선물 틈틈이 사두기. 올해 남은 2달 동안 하고 싶은 일, 만나고 싶은 사람 적어보기. 감나무 가지 끝에 달린 다정한 마음, 까치밥 찾아보기.